자, 우리 온코닉테라퓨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양프로입니다. 금요일 오후장을 주도하는 종목은 반도체도 이차전지도 아니었고요. 바로 바이오였습니다. 바이오주로 오전부터 서서히 수급이 들어오더니 열두 시 이후부터 강한 시세분출이 나오고 있고요. 뭐 대장주는 당연 알테오젠이죠. 지금 알테오젠이 올라주면서 다른 종목이 따라가고 있어요. 에이비알 바이오도 그렇고 열두 시 소름 돋게 다 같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온코닉은 어떻죠? 자, 온코닉도 똑같습니다. 뭐 열두 시라 하기 애매하게 한 열 시부터 한번 기술자 반등이 나왔는데요. 자, 일단 지금 다 같이 가고 있는 것보다 서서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관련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구나. 자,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그 이유가 뭐죠? 왜 들어오는 거죠? 정답은 바로 요새 일정주는 어떻게 된다? 일정이 끝나고 주가에 반영되는 그런 성향이 강하기 때문이죠. 자, 대표적인 게 바로 씨이에스. 자, 이거 일정 때 로봇주, 에이아이주 다 잘 간다 해놓고 다 빠졌어요. 조정 왔죠. 근데 지금 씨이에스가 끝나고 일주일이 지났거든요. 요새 어때요? 로봇주도 계속 갑니다. 휴림로봇 보면은 자, 오후장에 빠지긴 했지만 자, 일 분 갔을 때 자, 최고가 경신했죠. 유진로봇도 똑같고요. 클로봇도 똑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씨이에스 어떻게 보면 반도체, 로봇, 에이아이가 엮여있고 제이피모건 바이오가 엮여있죠. 자, 지금 오전장에 주도했던 게 씨이에스 관련주라면요. 열두 시를 지나고 오후부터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관련주 하고 있어요. 아, 뭐냐, 순환매. 순환매가 지금 나오고 있구나. 그래서 지금 바이오주로 가고 있구나. 자, 그렇게 보면 되죠. 자, 그러면은 이 흐름이 언제까지 이어진다? 최소 삼, 사 일은 이어진다 봐야겠죠. 만약에 진짜 월요일날 다시 로봇주로 넘어간다, 이슈가 있어서, 그러면은 바로 팔아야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 일단 로봇이나 에이아이주, 특히 중소형주들은 이제 이 수급이 다시 들어가지 않는 이상 조정이 올 거예요. 자, 그럼 바이오주 보는 게 맞고요. 자, 온코닉 당연히 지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관련해서 나올 수 있는 이슈, 모멘텀이 많죠. 이거 제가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이 제약바이오 연말 긴급 매매 전략, 자, 요거 말씀드리면서 온코닉 언제 언제 이슈 있고 호재 있다, 그리고 차트까지 설명드리면서 얘가 그냥 가지 않는다, 이 전형적인 기술적 패턴을 보여주면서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고. 이게 언제였죠? 자, 일월 칠일이거든요. 자, 지금 그대로 나오고 있죠. 자, 그대로 진짜 여러분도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그래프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보다 과연 이 기술적 분석이 백 퍼센트 맞을지, 자, 그거를 보려면 이제 이 수급 순환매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봐야겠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어떤 이슈나 모멘텀이 나온지 봐야겠죠. 자, 이 핵심이 뭐다? 바로 다음 주입니다. 씨이에스 끝나고 한 주 뒤부터 시세부채로 나왔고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똑같습니다. 기대감에 올랐다가 일정 때 빠지고 다시 이제 뒤늦게 움직이는 거. 자, 이게 전형적인 패턴이죠. 자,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자, 이거만 우리 생각해서 대응한다. 그 온코닉 충분히 수익 내고 갈 수 있습니다. 정말 쉽고요. 정말 우리 손쉽게 수익 볼 수 있다 이거죠. 자, 이해하셨죠? 자, 아무튼 온코닉, 자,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 어, 요런 좀 차트 관점에서 제가 알려드릴 거고, 자, 온코닉도 만약에 진짜 이때 기억나시죠? 한국, 한국으로 설명드리면서 팔아야 될 때는 팔아야 된다 얘기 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은 반대입니다. 지금은 사야 될 때고 언제 사야 될지에 대한 관점 알려드릴 겁니다. 어디서? 소통방 실시간 라이브 영상에서 장 전에 한번, 장 끝나고 한번 이 두 번씩 라이브 영상 진행한다 했죠. 자, 라이브 영상 하면서 타점 관점 잡아드리고, 그 외에 이렇게 뭐 열두 시에 갑자기 상승하거나 이런 건요, 저희가 실제로 문자를 발송해 드려요. 뭐 라이브 영상을 안 볼 때는 문자로 요 타점들 저희 유튜브 영상 채널에 올라오는 종목에 한해서 알려드리니까 요거를 좀 참고하시고요. 자, 어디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고 소통방 무료 입장 이렇게 클릭하셔서, 자, 간단한 설문조사 오 초면 끝나거든요. 자, 요거 작성해 주시거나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숫자 오나 대응, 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종목에 타점 나올 때 실시간으로 문자 남겨드립니다. 그리고 라이브 영상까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제발 온코닉만큼은 수익 내고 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매번 얘기 드리지만 온코닉이 지금 나올 수 있는 호재가 정말 많다고 했죠. 지금 제가 봤을 때 최소 삼 개월 안에 나올 수 있는 게 세네 개 됩니다. 자, 근데 이게 그냥 나오지 않는다 했죠. 어떻게? 이 최대 주주 제일약품의 프로젝트 펀딩이 에스엠포 혁신기술 일 호 조합. 자, 이 물량이 같이 나온다 했죠. 뭐 여기는 칠십만 주로 나와 있지만 칠십만 주가 아니고 무중한 거 치면 더 많다고 했습니다. 자, 정확히는 지금 삼백십이만 주에서 자, 오십만 주를 매도했죠. 자, 일월 오일에 매도하면서 이백육십이만 주가 남아있고요. 이거 만 구천백구십육 원에 팔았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 물량은 언제든 나올 수 있고, 아마 이 물량이 다시 나오는 시점은 언제다? 주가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대금이 터질 때, 자, 이때입니다. 자, 그래서 요런 거 체크해서 대응해서, 비록 이게 시간에 나오겠지만 그래도 그 시간에 나온다는 건 이 물량을 어느 정도 모을 수 있기 때문이다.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거죠. 자, 그래 이런 점까지 고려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서 자, 아무튼 이런 거 얘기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서 타점 관점 잡아드릴 겁니다. 아셨죠? 자, 이거 여러분들 온코닉만큼은 양프로 믿고 따라 주셔야 되고요. 자, 어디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 소통방 무료 입장 클릭하셔서 간단한 설문조사 오 초만 끝나고요. 아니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육 숫자 오나 대응 문자 남겨주셔서 여기에 대한 타점 관점 꼭 받아가셔서 다음 주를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진짜 중요한 얘기 하나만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하죠. 영원히 오르는 종목은 없다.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잘 가고 있긴 하지만 이게 계속 간다는 보장은 없다 이겁니다. 코스피 오천 포인트, 자, 이것도 여러분들 가능성이 좀 높아질 뿐이지 가기 전에 꺾일 수도 있고 오천 포인트가 금 몇 년간 오지 않을 그런 최고점일 수도 있다 이거죠. 자, 왜냐고요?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혹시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그 당시에 삼성전자가 구만 원이 넘으면서 대부분의 이 기사에서 자, 이제 십만 원 간다는 얘기가 수도 없이 쏟아졌어요. 자, 그리고 다시 구만 원 넘는데 무려 사 년이 걸렸습니다. 이거 삼성전자 갖고 했던 분들 다 아실 텐데 분명한 건 뭐다? 시장은 항상 가장 편할 때 뒤통수를 칩니다. 이게 내일일 수도 있고 한 달 뒤일 수도 있겠죠. 중요한 건 꺾인다는 사실 자체는 백 퍼센트 확정이라 이겁니다. 자, 그렇게 꺾어버리면 뭐라고 하는지 아시죠? 순환매 장세에 들어섰다. 그러면서 뭐 잠깐 조정이 오겠지만 다시 반등한다. 자, 이런 얘기 하는데 이 순환매라는 게 다시 돌아오는 게 또 길어지고 길어지면 몇 년이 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러면 우리 생각해 보자고요. 언젠가 삼전 하이닉스 아니면 뭐 그 외에 고점을 찍었던 애들이 주가가 빠지면은 그 돈은 그냥 증발해버리는 게 아니죠. 어딘가로 무조건 이동한다 이겁니다. 그게 어디냐? 뭐 원전이 될 수도 있고 전기차가 될 수도 있고 뭐 우주항공이나 뭐 에이아이, 전력, 자, 다양하게 갈 수 있죠. 이거는 여러분들 분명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는 사실이다. 문제는 뭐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미 오르고 나서 봅니다. 아, 이거 많이 올랐네. 지금 들어가면 고점 아닐까? 이 생각 드는 순간 이미 늦은 거다 이거죠. 제가 여러분한테 한마디만 드릴게요. 제가 항상 말하는 거. 첫 번째보다 뉴스 나오기 전에, 두 번째는 차트가 서서히 꿈슬거릴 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사람들이 생각보다 관심이 없을 때, 이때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요, 우리 이 순환매 장세가 오더라도 남들보다 더 큰 수익, 그리고 더 확률 높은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다 이거죠. 자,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 아무거나 사는 게 아니고 수급이 들어오고 일정이 잡혀있고 아직 안 오른, 자, 그런 종목을 선택하자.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최소 몇 개월은 조정장, 횡보장이 와도 수익 낼 수 있다 이거죠. 자, 여러분들은 제가 하고 싶은 말 뭐다? 이런 걸 알려드린다 이거죠. 그냥 뭐 기사에 나와 있는 뭐 원전이 될지 아니면 에이아이가 될지 거기에 대한 방향성을 잡아드리는 게 저 양프로의 임무고요. 이 순환매는 항상 조용히 시작하니까 빠르게 눈치채서 우리 한번 수익 내보자고요. 아셨죠? 자, 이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디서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자, 카카오 라이브 영상을 통해서 매일매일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아셨죠? 앞으로 시장 미리 준비하실 분들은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기에 관련한 종목들 제가 단기면 단기, 스윙이면 스윙, 여러분들이 원하는 투자 회사에 맞춰서 종목 드릴 거니까요. 자, 소통방 입장 진짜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 꼭 들어줬으면 하고요. 자, 이거 어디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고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 클릭. 자, 여기에 간단한 공란 작성 오 초만 끝나거든요. 자, 이거 작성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자, 여기로 숫자 오나 대응 문자 남겨주시면요, 자, 여러분들한테 소통방 입장 무료로 도와드리니까요. 이 무료의 혜택 놓치지 마시고, 지금까지 내가 손실이 본 게 있다 하더라도 이번 소통방 입장을 통해 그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약속의 셋이 종가 매매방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실제적으로 하루에 세 종목씩 매수가 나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직접 인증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분명 이거 뭐 조작 아니냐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아시겠지만 텔레그램은 특성상 과거의 모든 내역들을 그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뭐 십일월 이십칠일 그리고 뭐 이십육일 다 그대로 이런 내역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인증이 된 게 보이시죠? 자, 다른 채널들처럼 말도 안 되는 수익 인증 올려놓고 들어오라고 유도하는 그런 양아치방이 아니라 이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확인 가능한 진짜 내역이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양프로는 이 급등주를 어떻게 잡을까 이건데요. 자, 제가 뭐라고 했죠? 자, 영상 우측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양프로 종가 매매 조건 검색식이 보이죠. 자, 여기에 검출되는 종목 중에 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신호 드리는 거고요. 자, 이 검색식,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조건 검색식이 설정되어 있는 거고요. 자, 이거 하루 만에 만든 게 아니에요. 제가 정확히 팔 개월 동안 수백 번의 매매를 반복하면서 제 계좌가 마이너스까지 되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완성했던 그런 검색식이다 이겁니다. 자, 옆에 보시면 볼린저 밴드 기법, envelope 기법, 자, 다양한 검색식이 보이실 텐데, 자, 이런 검색식을 통해서 최종 완성된 끝판왕 조건 검색식이다 이겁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단순하게 검색식에 검출되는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고, 자, 이런 검색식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여러분들의 에이티에스에 구현할 수 있게 알려드릴 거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왜 이거 알려주나 하시는 분들 있죠. 여러분들, 저는 단순하게 매매만 하는 그런 전문가가 아니죠. 자, 유튜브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매매는 내가 수익을 잘 보면 끝이에요. 하지만 유튜브는 뭐죠? 구독자분들이 늘어야지 이게 결과적으로 저한테 수익이 될 수 있다 이거죠. 그 여러분들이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댓글을 다는 이런 모든 행위가 채널을 성장시켜주고 노출을 늘어나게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검색식과 실시간 매매 신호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을 늘려드리는 거고, 반대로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에서 구독을 해주시고 이런 행위를 통해서 제 채널의 성장을 도와드리는 거죠. 이게 의미하는 게 뭐다? 서로 윈윈 구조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좀 납득이 가시죠? 자, 그리고 아시겠지만 양프로가 실제적으로 채널에 올려드리는 종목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자, 제가 매일 찍어드리는 사면이나 이뮨온시아, 고영 같은 종목은요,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드리는 그런 종목들이에요. 자, 보이시죠? 십일월 이십육일에 사면과 이뮨온시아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드렸고요. 자, 이 종목들 실제로 사면은 다음날 상한가, 이뮨온시아는 이십팔 점 육이 퍼센트라는 수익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 저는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정말 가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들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다 이겁니다. 아셨죠? 자, 그렇다면 이 종가 매매방 그리고 검색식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정말 간단하고요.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요, 자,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들이 시청하신 종목명과 더불어 간단한 설문조사만 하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이거 왜 작성하냐? 지금 이 유튜브판이 정말 사짜들이 많다, 양아치 업체들이 많은데 타 업체 이런 좀 영업사원이나 리딩방에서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구독자인 척하고 뭐한다? 정보를 빼간다 이거죠. 자, 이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요 구글 링크를 실제적으로 받는 겁니다. 저희는 웬만한 업체들 그 영업사원들 번호를 다 가지고 있고요. 그런 거 걸러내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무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여러분들 이 혜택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자, 여기서 질문. 자, 저는 정말 다 좋은데 지금 시드머니가 없어서 다 물려 있어가지고 검색식이든 소통방이든 내가 따라갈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도 괜찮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단돈 십만 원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자, 십만 원으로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만 수익 나도 얼마죠? 자, 오천 원에서 만 원을 버는 거죠. 자, 이만큼 뭐한다? 기존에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종목, 예를 들어서 A 종목에 천만 원이 들어가 있다. 근데 내가 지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여가지고 마이너스 지금 삼백만 원에다 가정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번 만큼 여기서 뭐 한다? 손절을 하자 이거예요. 결과적으로 손절을 하면은 이게 내 원금에서 일부가 나오는 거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된다? 오늘 손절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면서 얻은 수익과 뭐가 된다? 매칭이 된다 이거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그날 약간의 수익이지만 그만큼 시드가 늘어났어. 기존에는 십만 원이었던 시드가 이십만 원이 되고 삼십만 원이 되고 나중에 이제 백만 원까지 된다 이거죠, 여러분들. 수익으로 손절을 상쇄시키면서 시드를 키우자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시드머니가 없어서 매매를 못한다. 자, 그런 말이 나올 수 없겠죠. 자, 여러분들, 자, 이 종가 매매방 보면 답이 나오잖아요. 자, 계속 이렇게 매매하다 보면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요, 보름이면 여러분들 시드가 몇 배는 늘어나 있을 거다 이거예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 해 주시는 거 보이죠? 저희 정보방 따라오시는 분들 다 이렇게 수익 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드가 적어도 충분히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뭐 할 수 있다? 내 계좌를 바꿔 나갈 수 있다 이거죠. 자, 이해하셨죠? 자, 아무튼 양프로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셔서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오 초만 여러분들 시간 내시면요. 자, 제가 만든 급등주 검색식과 더불어 약속의 시간 세 시 매매방 무료 링크 보내드리고요. 자, 이거 선착순이라 많이는 못 드리니까 빠르게 들어오셔서 이 혜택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바꿀 수 있고 지금 마이너스여도 기회는 있습니다. 자, 그거를 이 양프로가 도와드린다 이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양프로가 항상 하는 말 있죠. 주식은 예측의 영역이 아닌 대응의 영역이다. 자, 양프로 믿고 어떻게 대응할지를 한번 같이 보자고요. 아셨죠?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내일 영상에 다시 찾아뵙고 지금까지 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